토익은 해커스, 영어도 해커스, 고득점 메이커스, 만점을 받아버렸어. Let's go.
토익의 끝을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토익 RC를 담당하는 토익 전문가 주대명입니다. 3월 13일 어떤 문제들이 출제됐을까요? 그리고 그 문제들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포인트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다음 시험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이런 소중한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총평 강의가 어디에 올라오는지는 잘 알고 계시죠? 각종 유튜브라든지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도 아실 수 있습니다만 해커스 영어 사이트로 오시게 되면 총평 영상 이전의 총평 영상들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해커스 영어 사이트 오시게 되면 아시다시피 총평 외에 적중 예상 강의 그리고 문법적인 부분에 대한 무료 강의들 파트 7, 파트 5, 6 각 파트별로 무료 강의까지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토익을 준비하신 데 필요한 모든 자료들이 해커스 영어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창에 해커스 영어 또는 해커스 코KR 하셔서 들어오셔서 이전의 총평 그리고 적중 예상 강의 그리고 무료 문법 강의까지 잘 보시고 여러분의 토익 정복을 앞당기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3월 13일 토익 문제와 관련해서 몇 가지 챙겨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먼저 시험의 전체적인 난이도 한번 보겠습니다. 파트 5는 어땠을까? 문법적으로는 everyone 그리고 leadership 고르는 문제들 약간 어렵게 출제됐고요. Those up에서 those 넣는 문제, 그리고 complicate까지 뭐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휘는 charge 사형식 구조로 출제됐었고 dynamic 그리고 contemporary, editable 정도가 약간 생소한 느낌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나머지 보기들이 그렇게 어렵게 세팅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everyone하고 leadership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그럼 part 5는 문법이 상이었다고 봐야겠네요. 그죠? 어휘는 뭐 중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트 6는 어땠을까요? 파트 6는 문법, 그것도 문장 구조와 관련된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됐던 그런 부분입니다. For one thing 넣는 문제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아마 이 시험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Part 6인데 문법성이 아주 강했던 문제죠. Effective, effectively는 고전이지만 그래도 모르는 분은 또 이것도 어려워해요. 그래서 설명드리겠습니다. Along with도 굉장히 어려웠어요. 도치 구조가 결합됐었기 때문에 Part 6는 이렇게 세 문제가 난이도 상인데 Part 6 치고는 문법 문제 상으로 세팅이 됐다는 게 아주 특이점입니다. 보통 Part 6는 어휘 문제 위주로, 독해 문제 위주로 출제가 되죠. 그래서 독해를 해야 해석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은데 이 세 개는 좀 성격이 달랐습니다. 파트 5의 문제였다고 보시면 돼요. As well 넣는 문제도 있었죠. 알맞은 문장 넣기 4개는 좀 평이했습니다. 따라서 Part 6의 테스트의 유형, 전형적인 유형 치고는 문법적인 측면이 어려웠던 그런 시험입니다. 하지만 이게 셋 다, 이 두 개는 특히 어려웠기 때문에 Part 6는 상, 난이도 상으로 전체적으로 잡아봤습니다.
자, 파트 7 어땠을까요? 지문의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은 편이었어요. 다중지문이 특히 지문들이 되게 짧고 간단한 내용들이었거든요. 폼도 들어가 있었고 그래서 다중지문에서 큰 부담이 느껴지지 않았던 시험입니다. 게다가 연계 문제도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러면 오늘 시험을 치는 분 중에 이런 분들이 있을 거예요. 파트 5 막 열심히 풀었어요. 파트 7 앞부분도 열심히 풀었어요. 근데 어우, 시간이 모자랐어. 그래서 뒤에 10개를 디디디디디 이렇게 찍고 나왔네요. 그런 분들 엄청 피해가 심합니다. 왜? 뒷부분에 다중지문이 쉬웠다니까요. 다중지문이 어렵지 않았는데 그 부분이 시간이 없어서 풀지 못하신 분한테는 손해가 컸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시간 전체를 잘 분배해서 100문제 다, RC 100문제를 다 구경하시고 그중 최대한 많이 맞추는 쪽으로 전략을 세우세요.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그렇죠. 중간중간에 많이 어려운 문제를 오래 붙들고 고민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빈 것 같아. 그리고 버리세요. 빨리 보내셔야 돼요. give를 빨리 해야 다음 문제를 또 take 해갈 수 있죠. give and take를 확실히 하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맞아야 된다. 그건 만점 목표라는 사람이죠. 몇 개 틀리면 안 돼. 3개, 4개 그 안에 다 들어가야 돼. 980, 970이 아주 초고득점자가 그런 겁니다. 자, 본인에게 해당되나요? 그렇지 않죠. 그렇죠? 아주 높은 점수를 원하지 않는다면 모든 문제를 맞춰야 된다는 집착을 버리셔야 됩니다. 선택과 집중하셔야 돼요. 기본 문제에 집중하고 어려운 문제는 빠르게 포기하거나 전략적으로 찍어서 넘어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파트 7 오늘 후반부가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기 때문에 파트 5, 6 전반부에서 지치거나 시간 관리를 실패하신 분한테는 매우 억울하고 아쉬운 시험이었다라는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동의어 문제는 두 문제인데 조금 까다로웠어요. 그런데 이 자체의 paraphrasing 자체는 어려웠어요. 그런데 나머지 보기들이 그렇게 신경 쓰이는 보기가 없었다라는 점에서 난이도 상으로 가기에는 좀 어중간한, 그래서 난이도 중에서 좀 걸쳐 있었던 그런 문제입니다. 어휘 paraphrasing이 어려운 문제들이 몇 개 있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award 들어가 있는 문장하고 replicated 들어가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난이도를 좀 올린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전체적으로는 그래도 난이도를 중, 이런 부분에서의 약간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난이도 중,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제가 뽑은 문제 몇 가지 같이 살펴봅니다. 이런 문제가 나왔어. 거기에 대한 초점도 있지만 이 문제 포인트가 뭐였는데 이게 다음에 또 어떻게 나올 건지 그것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시험이 쳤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이 총평을 보는 건 뭐예요? 이 시험에서 뭐가 문제였는가를 알고 다음을 준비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저는 오늘 시험 치고 딱 보니까 목표 점수 나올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왜 보세요? 그죠? 안 보죠. 그러니까 다음을 대비하는 거예요. 항상 생각하세요. 자, 첫 번째.
늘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주 나왔던 문제고 토익에서는 꽤나 유명한 문제죠. 밑줄 뒤로 who 보시다시피 관계절이 수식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자리는 명사나 또는 부정대명사 같은 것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명사는 수식어를 갖지 못한다. 그죠? 하지만 부정대명사는 수식어를 즐겨 갖는다 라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다른 대명사들이 쭉 깔려 있을 때 부정대명사 쪽으로 방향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other라는 아이는 또 특징이 있어요. other는 절대 혼자 안 써요. Other people, other students 이렇게 쓰죠. other가 혼자 쓸 때는 others, other people을 줄인 others 이런 형태는 가능해요. other 자체가 있으면 다음에도 무조건 버리시면 됩니다. 대명사 문제인데 밑줄이 독립적인 자리예요. 그런데 보기에 other가 있으면 그냥 버리시면 됩니다. other는 신경 쓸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 신경 챙겨주세요. 자, 그럼 남아있는 everyone이 정답이 된 문제인데 이 문제가 who만 봐도 everyone who 너무 쉬워지는 것 같아서 그럼 조금 고쳐볼까 합니다. 제가 보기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Those who 확 끌리죠. 이렇게 되면 학생들 입장에선 everyone who도 좀 많이 봤지만 those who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B로 눈길이 싹 가요. 그럼 B를 쫙 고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답은 B가 맞나요? 네, A가 여전히 정답이죠. 왜 그럴까요? who도 보셔야 되지만 이 부분도 보셔야 됩니다. 동사가 is야. 왜? Everyone. Everyone은 단수예요. 하지만 those는 아시다시피 that의 복수잖아요. 그죠? Those는 복수입니다. 이게 수일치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 동사가 is이기 때문에 those가 안 됩니다. 이것까지 추가 포인트로 가져갑니다. 다음을 대비하시라 그랬어요. Everyone 또는 anyone, anyone 하나 적어 놓을까요? Everyone 또는 anyone은 단수기 때문에 뒤에 동사 is 단수 동사가 옵니다. Anyone who is, everyone who is. 하지만 those는 those who are, those who are. 요 차이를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anyone하고 those가 또 출제율이 어마어마하거든요. 둘이 같이 나오면 수일치 3초짜리 문제가 됩니다. 잘 정리해 두시고 다음 시험을 대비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We are looking for the ways. 방법을 찾고 있어요. To expand our magazines의 B를 늘린대요. 자, 일단 보기에 명사 두 개인데 얼핏 보면 사람 명사랑 사물, 아, 이거 사람과 사물 명사를 구분하는 그 문제구나. 자, 문제 유형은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reader가 지금 단수인데요. 앞에 한정사는 있는 상태라서 그거 가지고는 못 풀어요. 원래 한정사 없으면 reader는 탈락. 단수가사는 한정사 있어야 되니까. 근데 얘는 이미 그거예요. 이건 해석으로 풀어야 돼요. 앞에 보니까 expand란 말이 나와요. 넓히고 확장시키는 거. 그럼 여러분, 넓히고 확장시키는 건 독자가 아니라 독자의 수나 독자의 층을 넓혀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reader가 아니라 맥락상 readership이 돼야 됩니다. 근데 readership은 뭐지? 그죠? 한번 챙겨놓 볼까요? 자, 간단해요. reader에다가 ship 붙었어요. 여기서 ship은 뭘까?
배 그러면 안 돼요. 그죠? 이 ship은 접미사, 단어 뒤에 붙어서 어떤 특정한 역할을 도와주는데요. 주로 쓰이는 게 어떤 위치나 상태 또는 기술 이런 느낌들을 주게 돼요. 자, 여러분이 아는 단어 몇 개 얘기해 봅시다. Ownership, 오, 소유권. 그렇죠. 내가 소유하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죠. 그래서 ownership은 소유권. 오너는 소유자고 ownership은 소유권. 그리고 partnership, 협력, 협력하고 있는 상태. 그리고 craftsmanship은 물건을 만들어내는, 그렇죠. 기술, 손재주, 기술자, 장인, 기술 이런 거죠. 그리고 friendship, 우리는 친구야, 친구인 상태, 그죠? 그리고 membership은 회원 가입한 상태나 회원 수를 얘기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결국 readership이라는 말은 the number of readers입니다. 독자의 수를 얘기하는 거죠. 또는 구독하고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 수를 말합니다. 따라서 a magazine with a readership of 10,000 하면은 100만 만 명의 구독자를 가진 잡지 이런 식으로 쓰게 되죠. 그래서 reader는 독자, readership은 구독자 수 됐죠? 구독자 수. 저 8, 7 문제에서 예전의 문제에 readership에 대해 동의어 문제가 나왔었어요. 근데 readership의 동의어로 답이 number였어요. Number. Readership은 곧 구독자 수니까 number. 잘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문제. The company's profit, 이 회사의 수익은 are higher than B of its competitor. 경쟁 업체의 B보다 높았다. 자, 지금 비교하는 건 이 회사의 수익과 경쟁 회사의 수익이죠. 이 자리는 똑같은 profit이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영어는 앞에 썼던 명사 또 쓰는 거 엄청 싫어해요. 그래서 여기에 profit을 또 안 써요. 앞에 언급했지만 종류는 같지만 수치는 다른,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those입니다. Them은 쓸 수 없어요. Them은 뒤에 나오는 of 수식어랑 연결. Them up, them up 한번 읽어보세요. Them up, them up 들은 적이 없죠. Them, the of는 결합이 안 돼요. 하지만 those up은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평소에 소리내서 많이 읽어주세요. 추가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앞서 언급한 명사와 같은 종류지만 particular thing이나 person을 가리킬 때 that이나 those를 써요. 어? 두 개는 어떻게 구분해요? That은 단수일 때, those는 복수일 때. Profits가 복수이기 때문에 those로 가시면 됩니다. 그런데 토익에서는요, that이 거의 안 나와요. 이 문제는 거의 those 쪽으로 출제합니다. 예문 하나 볼까요? Your experience is different from that of others. 여러분이 경험한 것은 다른 사람들의 B와는 다릅니다. 그렇죠. 사람들마다의 경험은 서로 다르다. 이런 얘기니까. 그래서 your experience is different that of others. That 이때 that이 바로 어떤 것. 같은 experience라는 단어지만 서로 다른 경험이잖아요.
이럴 때 쓰게 됩니다. Those 뒤에 특히 of가 잘 세팅이 되니까 아예 those of its competitor, those of을 넣어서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이 문장 아예 외워버리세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The company's profits are higher than those of its competitor. 한 번 더요. The company's profits are higher than those of its competitor. 이렇게 아예 덩어리를 만들어 두세요. 다음 문제. Her dress has a bee pattern on it. 그녀의 옷은 그 어떤 패턴이 있었어요. 모양, 문양 같은 거죠. 근데 어떤 패턴이 있었냐? 명사 앞에 수식하는 자리입니다. 보기를 보면 분사들 두 개가 보여요. 보통 우리가 doing과 done이 있으면 보통 태를 따지게 되죠. 그런데 가끔은 그냥 보자마자 바로 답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그냥 아예 맨날 보던 복잡한이라는 뜻의 형용사로 complicate, complicate. 얘는 그냥 이대로 가져가면 이 자체가 형용사거든요. doing과 done을 구분하는 분사 문제에는 보통 태를 기준으로 해서 명사가 doing 하는 하면 doing, 명사가 done 되는 하면 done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형용사로 굳어진 경우는 그냥 그게 happy처럼 형용사기 때문에 그냥 쓰면 돼요. 의미만 맞으면 돼요. 그래서 complicated problem, promising employee 또는 demanding job, leading company, experienced worker, 그리고 qualified candidate 이런 거 전부 다 이미 형용사지롱, 그죠? 이거는 doing과 done을 굳이 따질 필요 없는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아예 형용사로 굳어진 경우는 그냥 해석을 통해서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선생님, 형용사로 굳어지면 해석만 해서 넣으라는 건 오케이 이해했는데 얘가 형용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그거는 사전 찾아보셔야 돼요. 사전에 complicated를 탁 쳤는데 사전에서 complicate를 보여준다. 그러면 이거는 complicated를 사전에서조차 실어놓지 않은 거예요. 왜? 그냥 일반적인 동사의 과거나 과거 분사형이니까. 그런데 사전에 complicated가 탁 뜨면서 adjective, 형용사가 적혀 있어요. 그럼 이거는 형용사로 쓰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씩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공부하시는 토익 문법책 있잖아요. 해커스 리딩 파랭이 교재나 뭐 이런 거 중급 교재 이런 거 보시면 분사편에 가면 형용사로 굳어진 분사들에 대한 소개가 좀 돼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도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Dynamic team, 우리 팀은 dynamic team, 아주 아주 역동적인 energetic한 팀이에요. 이런 표현. 이 단어도 그렇게 많이는 안 보였을 건데 뭐 모르는 단어는 아니고 그런데 나머지 보기에 특별히 어렵다고 할 만한 게 없어서. Contemporary design, 아주 현대적인 디자인, 모던하다 이런 거죠. 얘도 그렇게 자주 보이진 않아서 난이도가 있을 뻔했는데 나머지 보기에 딱히 디자인을 설명할 만한 다른 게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거슬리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제가 어렵다고 보진 않았습니다.
Editable text도 역시 마찬가지, 자주 나오는 형용사는 아니에요. 근데 어렵지 않죠. edit 편집하다, able 할 수 있는, 편집 가능한 문구, 편집 가능한 텍스트, 언제든 편집할 수 있는 그런 얘기죠. 그래서 항상 able이 붙으면 뭐뭐 하는 게 가능한, 뭐뭐 할 수 있는의 뜻을 주면서 형용사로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하면 별로 어려울 거 없어요. Eat 먹다죠. eatable 먹을 수 있는, 별거 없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합니다. Charge가 사형식으로 출제됐죠. Charge somebody에게 얼마를 청구하다, for 뭐에 대해서, 이런 구조를 취해요. 여기서 $10라는 수치가 오기도 하고 그냥 오늘 시험처럼 그냥 fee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charge somebody에게 뭐 installation fee, 설치비를 청구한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아니면 charge somebody $10 그래서 아예 금액이 바로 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누구에게 무엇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가 수동도 가능해요. Somebody is charged 얼마 for the repair. You will be charged $10 for the repair. 수리비로 10달러가 청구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것도 출제합니다. 정리해 두셔야 돼요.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요. Charge $10 to your credit card 하면은 10달러를 여러분 신용카드로 청구할게요. 그죠? 결제를 신용카드를 통해서 한다. 이런 느낌을 줄 때 charge the cost, 그 비용이나 뭐 요금이나 가격을 to 어디 어디로 청구해 주세요 할 때는 또 to를 쓰기도 합니다. 공짜로라는 표현 있죠? At no charge, free of charge, 이것도 같이 다음으로 챙겨두세요. 다음을 또 대비하시라는 거. 자, 그럼 이제 Part 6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Part 6에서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광고 대행사를 이제 의뢰하는 건데 대행사에게 우리 광고를 의뢰하는 거예요. 근데 의뢰하는 과정에서 내가 니네 회사 얘기 잘 들었다, reputation 아주 좋다고 들었다 그러면서 I have a prime reason. 내가 아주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어떤 이유? 니네랑 같이 일하고 싶어하는 이유죠. 그래서 너네랑 같이 일하고 싶은 이유가 있어. 명성도 좋고 평판도 좋고 특히 고객 서비스가 아주 좋더라고. 그래서 니네랑 일하려고 그래. 뭐 이런 맥락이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이 문제를 어려워한 게 일단 Part 6지만 맥락과 상관없는 문제였어요. 이건 그냥 문법 문제. 일단 reason이라는 명사에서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밑줄 이유가 왔기 때문에 이 밑줄은 reason이라는 명사를 수식하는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reason이라는 아이가 어떤 구조를 갖는지 알아야겠죠. 뒤에 무슨 구조가 오는지를 알아야 풀 수 있어요. 물론 관계절 that으로 해서 wants가 들어가도 되지만 이유가 있고 그 이유가 원한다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는 평소 reason이라는 명사에 대해서 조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럼 왜 정답이 for doing인지 한번 볼까요? Reason이라는 명사가 좋아하는 건 일단 전치사 for 뒤에 좋아합니다.
Reason for something. 왜 하는지에 대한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for 뒤에 동명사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reason for doing something 하면 doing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what is the reason for quitting the job? 일을 그만두는 이유가 뭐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the reason for doing something, the reason for doing something, 이게 굉장히 많이 쓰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건 그냥 평소에 reason for doing something을 아는 사람한테는 그냥 팍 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여러분이 reason이라는 명사에 대해서 알아요? 그러면 아, 알죠. 초등학교 때부터 알았어요 라고 얘기하지만 진짜 알고 있나요? 뜻만 알고 있으면서 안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찾아보셔야 돼요. 이 아이가 어떤 전치사랑 친하고 뒤에 어떤 구조가 오는지 덤으로 몇 개 얘기하겠습니다. Reason for something, reason for doing something도 있지만 have a reason 또는 누구에게 이유를 얘기해 줄 때는 give a reason 이란 표현도 쓰면서 뒤에 that절도 잘 와요. 동격절이라고 그러죠. 주어가 동사인 이유 또는 that 대신에 why를 잘 씁니다. reason이 why니까. 그래서 the reason why 주어 동사 이런 구조도 좋아해요. The reason that 주어 동사, the reason why 주어 동사 이런 것도 쓰고, 그 다음 for safety reason 이 표현 정말 좋아요. 안전상의 이유로 이 다리를 폐쇄한다 라고 할 때 for safety reasons, for safety reasons 또는 보안상의 이유로 접근권을 제한한다 이럴 때 for security reasons, for security reasons 이런 표현 잘 챙겨두시기 바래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점수 잡는 Hackers.